안녕하세요, 김대석 셰프입니다. 요즘 더워지는 날씨에 어떤 반찬을 해 먹을까 고민 많으시죠? 저도 고민 많거든요. 새콤달콤하게 무쳐갖고 먹으면은 입맛 땡기는 노각무침 맛있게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오늘 노각 한 개 준비했는데요. 무게는 구백오십 그램 나가더라고요. 끝에 살짝 이렇게 잘라주고요. 필러로 이제 껍질을 벗깁니다. 반으로 이렇게 썰어줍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숟가락으로 천천히 파내면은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약간 대각선으로 오 밀리미터 정도 자르면 딱 좋습니다. 노각은 수분이 많아서 절여줘야 됩니다. 천일염 한 스푼 사용합니다. 그리고 물엿 두 스푼 사용하겠습니다. 물엿으로 절이게 되면은 수분이 쭉 빠지거든요. 수분이 빠져갖고 꼬들꼬들 아삭아삭 하거든요. 설탕보다는 물엿을 넣어야지 수분이 더 잘 빠집니다. 그리고 맛도 훨씬 좋거든요. 예, 이렇게 해갖고 이십 분 두겠습니다. 쪽파 일곱 가닥 사용하겠습니다. 뿌리가 좀 큰 것은 반으로 이렇게 나눠주면 되거든요. 이렇게 해갖고 한 사 센티미터 정도 썰면 딱 좋습니다. 청양고추 한 개 사용하겠습니다. 청양고추는 십자 모양으로 이렇게 해서 잘자리게 썰어줍니다. 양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고추장 수북하게 한 스푼 하고요. 오늘의 포인트입니다. 된장 삼분의 이 스푼 정도 됩니다. 이 된장이 들어가면 입맛이 확 땡기거든요. 원당 반 스푼 사용합니다. 원당이 없으신 분들은 일반 설탕 사용해도 괜찮습니다. 진간장 한 스푼, 매실액 한 스푼, 식초 한 스푼, 참기름 한 스푼 사용합니다. 섞어주면은 양념장은 완성이 되는 겁니다. 아, 양념을 섞다 보니까 이상하다 했죠. 다진 마늘 한 스푼 빠졌네요. 이렇게 다진 마늘까지 넣어갖고 이렇게 섞어주면은 양념장은 맛있게 되는 겁니다. 이 양념장은 제가 식당 운영할 때 너무 맛있어 갖고 손님들께서 주방 앞에까지 쫓아와 갖고 그냥 더 달라고 진짜 환장했던 양념장이거든요. 진짜 김대석 셰프 믿고 꼭 한번 해보십시오. 이십 분이 지났습니다.
잘 절여졌습니다. 이렇게 물이 이렇게 쭉 나와야지 아삭아삭하니 맛있거든요. 예, 그러면 물기를 한번 짜보겠습니다. 이걸 면보에다 짜도 되는데 그냥 굉장히 번거로우니까 손으로 이렇게 꾹 짜더라도 물기가 이렇게 나오거든요. 이거 절대 물에다가 씻지 마시고 바로 물기만 짜면 되거든요. 예, 다 짠 다음에요. 고춧가루 한 스푼으로 코팅을 해야 됩니다. 이렇게 해서 고춧가루로 코팅하게 되면은 고춧가루가 수분을 싹 빨아들이거든요. 예, 그래서 색깔도 굉장히 좋아집니다. 고춧가루로 코팅 안 하면은 양념이 겉돌거든요. 이렇게 꼭 해보세요. 색깔이 얼마나 좋아집니까 이거요. 아까 만들어 놓은 양념장을 붓습니다. 쪽파하고 청양고추를 넣습니다. 통깨 한 스푼 정도 이렇게 툭툭 뿌린 다음에요. 슬금슬금 묻혀주면은 노각무침은 완성이 되는 겁니다. 아따, 때깔 좋아본다요. 이렇게 묻혀놓으면은 일하다가도 밥때가 되면은 만사 제쳐놓고 식탁 앞으로 달려와 볼 겁니다. 드디어 새콤달콤 노각무침 완성입니다. 가정에서 이렇게 꼭 한번 해보십시오. 식구들이 더 달라고 아우성 칠 겁니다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.